우리 맛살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어, 일단 재료부터 한번 볼까요?
네.
네. 크랩스 하나, 두 개, 그리고 달걀 두 개, 그리고 치즈 하나.
치즈 하나.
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소혜는 소혜 손 닦았죠?
네.
네. 아주 요리할 때는 손부터 먼저 닦아야 돼요. 알겠죠? 네.
네.
요,
네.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소혜, 소혜 아빠 따라하면 돼.
네.
응?
우와, 익었다.
응. 어. 이거 하나 잡고 있어봐. 잡고 있어. 일단 먹어봐도 돼. 한번 먹어봐. 맛이 어떤지. 왜 안 좋아해요? 이제 아빠처럼, 아빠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길게 이렇게 뜯어봐.
음, 안 좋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뜯어봐. 길게 길게 이렇게 옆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보여줄게. 어.
나도 잘 몰라서 그래.
소혜, 소혜 손가락, 손가락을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잡아봐. 이렇게 잡고 내려봐.
음, 나도 잘 쭈글쭈글해.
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내려봐.
나는 손이 쭈글쭈글해서 그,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으면 돼. 소혜 한번 해봐.
음,
어, 한번 해봐.
음,
응, 그렇게 이렇게 넣어, 어, 넣어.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씩 넣어주세요. 어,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길게 이렇게 뜯, 뜯어서 쭉, 쭉.
어,
어, 맞아. 그것도 넣어도 돼. 이렇게 쭉 뜯어서 넣어보세요. 맞아. 그렇게 하면 돼요. 네, 넣어주세요. 네. 아이고. 어, 맞아. 넣어주면 돼. 천천히 해도 되니까, 어, 이렇게 잘게 잘게 면처럼 이렇게. 응, 맞아. 응, 넣어, 넣어.
좀,
넣어, 넣어.
면이야 이거?
응. 면처럼? 응.
이거 면이야.
응, 맞아. 면이. 면처럼 생기지 않았어?
어.
응.
이거 면이야.
응. 면이야. 응. 어렵지 않지? 응.
호.
응.
면이야.
맞아. 이렇게, 이렇게. 응. 재밌지?
아.
응. 이렇게. 아빠랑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응.
이거 치즈야.
아, 이거는 맛살. 보통 맛살이라고 해.
봤어. 이거 안 좋아해, 나.
안 좋아해? 근데 먹어보면 맛있을걸? 소혜가, 소혜가 이거 아빠가 좀 이따가 요리해줄 건데 한번 먹어봐. 맛있을 거야. 소혜가 직접 만들어봤으니까 맛있을걸? 소혜가 지, 지금 직접 요리하는 거잖아. 응. 먹어봐. 먹어봐도 돼. 응. 어때? 맛있어? 응. 소혜 원래 이거 안 좋아했는데 소혜가 직접 하니까 맛있지 않아?
어디?
어, 맞아, 맞아. 응.
면.
여기다. 응. 찢으면서 먹고 싶으면 먹어.
응?
알았지? 어, 먹어도 돼. 맛있어? 응, 맛있지. 왜 원래 맛살 맛있어. 응, 맞아. 그렇게 먹어. 오, 잘 먹네. 원래 안 먹었는데. 오, 대박. 짠짠짠.
계란이랑 치즈는.
어, 이거, 이거 다 한 다음에, 어, 계란이랑 치즈 넣을 거야.
응.
소혜가 좋아하는 거 다 넣어보자.
오, 잘 먹는데. 원래 그렇게 맛살 좋아했어? 아니잖아, 원래 맛살 너 안 먹었잖아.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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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넣어보세요. 응? 어, 어, 넣기 힘들어졌는데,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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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아빠 잘 넣지? 숑. 응, 그렇지. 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다 넣어줘. 응.
봤다.
어, 이제 다 했으니까 서희가 이거 내 아빠가 치즈 줄 테니까 어, 조금씩 조금씩 잘라서 넣어줄 수 있어?
네.
응. 이렇게 이렇게 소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떼- 떼서 내려놔줘. 서희가 이렇게 해봐. 조금씩 이렇게 떨어져서, 그렇지. 내려주면 돼요. 조금씩.
계란은
어, 계란을 이거 치즈 다 한 다음에 넣을게요.
와, 나 빨리 먹고 싶다.
맛있겠지? 어, 아빠가 서희가 다 하면 금방 만들어줄게요.
응. 큰 거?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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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더 넣어봐. 어, 응,
큰 거 뭐야?
응,
이거 아빠랑 소양.
맞아. 아빠랑 서희가 만든 요리.
우리가 만드는
음,
수제빵 이 만드는 거야.
음. 음. 서희 기분이 좋은가 봐요.
네.
노래도 부르고. 응, 서희가 다 해봐 이제.
우리 다 하고 있는데.
응. 서희가 어, 나머지 다 해봐.
아이고, 안 떨어졌다. 넣어주세요. 어, 이제 계란 넣을게.
나왔다! 이렇게 이거 하는 거야?
맞아, 맞아. 응, 아빠가 해볼게. 음, 됐고. 어, 또 하나 해볼게. 자,
와!
소혜가 이제 뭐 하냐면, 소혜가 젓가락 잡아봐.
네.
어.
젓가락 너무 예쁘다.
응, 이거를 이렇게 이제 돌릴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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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줘. 잘 섞이게 이렇게 돌려줘.
와, 이렇게 한다.
응, 소혜가 다 돌려봐. 돌려봐. 응. 응, 잘, 잘 섞이게 돌려주세요. 어구구.
오늘은 아빠랑 부엌에서 알록달록 맛살전 만들어요. 달걀 톡톡 풀어보고 맛살 쏙쏙 썰어 넣고 지글지글 노릇노릇 뒤집개로 살살 아빠랑 딸이 만든 사랑 가득 맛살전. 반죽 속엔 웃음 한 스푼, 소금 살짝 간도 해주고 프라이팬 위 춤추는 맛살. 우리 집은 오늘도 행복해. 지글지글 노릇노릇 뒤집개로 살살 아빠랑 딸이 만든
한번 먹어보세요. 뜨거울 수 있어요? 이, 이, 이로 끊어봐. 어때? 맛있어? 응. 뜨거워? 안 뜨거워? 괜찮아? 맛있어? 음, 음. 소혜, 소혜가 만든 거야. 맛있지? 안 뜨거워? 괜찮아? 응.
또 만들 거야?
어, 또 만들 거야? 맛있으면? 맛있어? 또 만들어줘? 어. 많이 드세요.
사랑 가득 맛살전.